안녕하세요. 돌과나무사랑입니다. 두 번째 영상을 지금 현재 찍고 있는데요. 오늘은 전체적인 그 영상은 예전 종전 동영상으로 보여드렸고, 오늘은 저희 아버지이자 이 공원을 조성해 놓은 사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리 오십시오. 이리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인사하셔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등나무야. 30년, 40년 정도 된 등나무.
자, 입구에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쭉 입구를 장식하고 있는 이게, 자, 포도나무도 아니고, 자, 등나무라고 합니다. 제 종전 영상에는 저 싹이 올라오지 않은 상태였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제 자, 한번 저희 사장님께 몇 가지 질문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꾸며 놓으신 이유가 뭐죠?
판매 목적도 있고, 또 이왕하는 김에, 보여주기로 좋은 조성 돌과 나무가 있었으니까 기본에 시간 나는 대로 짬짬이 이렇게 꾸며놓은 거예요.
판매 목적. 그럼 보여주기도 있고 판매 목적도 있고 겸사겸사. 그렇죠?
돌도 그렇고 나무도 그렇고, 아직 나무는 금년에 고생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 금년 지나고 한 1, 2년 돼야 이제 제대로 이제 씨 나오고, 나무가 형성이 돼야 나무 모양이 바뀌는데,
그럼 여기에서 지금 이 작업 자체가 몇 퍼센트나 지금 진전이 되신 거죠?
지금 한 30%, 20, 30%.
20%? 오, 이것도 꽤 괜찮은데 20%면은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좀 기대가 되고요.
나무 돌들이 더 들어와야 되고,
그럼 이 지금 있는 이런 나무나 돌들은 다 직접 갖고 계신 거죠? 갖고 있었던 것들을 다 작업하시고 옮기시고 하셔서 진행하신 거죠? 그럼 여기에서 제일 애착이 가는 나무가 있을까요?
나무는 지금 저 안에가 좋은 나무들이 많고, 여기는 지금 말하자면은, B급들.
B급들. 상품성은 있지만 그렇게 좋지 않은 나무들을 지금 심어 놓으셨다고 하셨고요. 지금 소나무가 주로 보이긴 하는데, 뭐 중간중간에 뭐 철쭉꽃도 보이고 하는데, 뭐 소나무만 직접 주로 하시나요?
소나무, 그렇죠, 소나무.
네, 일단 소나무만 하고, 그리고
백일홍도 이제 앞으로 가져와야 되고,
백일홍. 여기는 백일홍 한 대도 안 보이는데 백일홍 그러면 어디 있나요?
지금 밖에.
갖고 있는 게 있나요? 따로 다른 곳에 심어 놓은 게 있고요. 알겠습니다. 지금 중간중간에 보니까 뭐 멋있는 돌들이나 뭐 이 모양이 있는 돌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돌들 같은 경우를 직접 제 중장비를 하시면서 가져오신 거죠?
이제 구해오고.
그럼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제? 사장님이 소개하는 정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돌이 질이 좋아가지고 깨끗하게 좋지. 청석이라고.
청석이 뭔가요?
파란 빛깔 나요.
아, 파란 빛깔 나는 돌. 네, 사장님, 지금 뭘 뽑지 마시고요. 설명을 좀 해주세요.
<laughs>
<laughs> 설명을 좀 해주세요.
설명이라고 해봐야 뭐.
보시면은 이렇게 나무까지 색깔이 누렇게 뜬 게 있는데 이거는 뭔가요?
아, 지금 옮긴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고사되는 그런 상황에
자, 아시는 분이 와서 인사를 좀 했고요. <laughs> 고사된다라는 게,
죽은다는 얘기죠.
이렇게 옮겨 심었는데 죽는 것도 생기네요.
소나무는 굉장히 옮겨 심는 게 힘들어 가지고 죽는 예가 많아. 아주 전문가들도 한 10%, 20%는 보고 있으니까 고사율이.
그럼 여기에서 옮겨 심는 데는 전문가인가요? 아닌가요?
아이, 전문가는 아니고.
<laughs>
전문가는 아니고.
전문가는 아니고 그냥 좋아서 겸사겸사 하시는 거로 생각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돌에다가 끈을 묶어 가지고 지금 나무를 당기고 있는데 이게 왜 이런 작업을 하시는 거죠?
아, 이건 이제 한쪽이가 그 밴드가 있어가지고 한쪽이가 짱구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이제 수영을 잡아주는.
이런 돌들은 여기서 놀러 와 가지고 밥 먹기 딱 좋겠네요. 술 먹고. <laughs> 오, 여기 돌은 직접 이렇게 만드신 거죠? 이거 무슨 모양으로 만드신 건가요?
이 입석에다가 학독을 얹어 놓는 거지.
학독이라는 거는 구멍이 가운데 뚫린 돌.
예.
어떤 의도로 만드신 건가요?
아, 그냥 모양, 그냥 뭐 의도가 아니라 그냥 올려놓는 거지 뭐.
딱 봐도 의도가 있어 보이는데.
이제 발판돌을 이렇게 자연석으로
이게 다 자연석이. 지금 보면은 지금 조금 특이한 돌들이 저기 있거든요. 저거 저 중간에 이렇게 그 뭐지? 주상절리대 같이 이렇게 라인이 잡혀 있는데 저거는 돌 이름이 따로 있나요?
이름 따로 모르겠고 좀 희한해서 갖다 놓은 거야.
이름은 희한해서.
이런 특이한 돌들도 작업을 하시면서 하나씩 챙겨 오시나 보네요. 네, 앞쪽에 뭐 철쭉꽃도 이렇게 있는 게 보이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입구 쪽을 지금 다 한 번씩 살펴보고 있는데, 뭐 돌들하고 소나무 이렇게 조금 모르겠어요. 제 기준에서는 엄청 많아 보이긴 하는데 사장님 입장에서는 이 돌들의 양이나 소나무가 좀 많은 편인가요?
아니죠?
갖고 있는 수 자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다. 종전 영상에서 제가 뭐 주변에 뭐 소나무나 백일홍 뭐 여러 가지 나무들을 이제 그 소개죠. 다른 사장님들이 갖고 있는 거를 소개를 해 주실 수 있다라고 했는데 그런 소개도 충분히 가능하신 거죠.
가능하죠.
뭐 여러 가지 부분의 종류나 이런 것도 충분히 가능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 자, 버섯 모양의 돌들이 너무 많네요. 갖고 있는 이제 구멍 뚫린 돌들이 많아서 이런 식으로
여기 앞에서
고정도 시키고 하는 게 보이고요. 이쪽에서 찍어야 된다고요? 오, 그렇네. 자, 이렇게 해서 모양을 이렇게 딱 만들어서 예쁘게, <laughs> 벤치처럼 담배도 안 대 피고.
이렇게 앉아서 담배도 피고
자, 담배는 건강에 해롭습니다. 조만간 끊으시길 바라고요. 저기 여기서 피시면 안 됩니다, 사장님.
이렇게 하고, 이 돌은 차돌인데, 이 돌은 차돌인데, 거북같이 생긴 돌이어서,
<clears throat> 모양이 거북이 같이 생겼다. 차돌인데 그렇게 보이기도 하고 <laughs> 안 보이기도 하고. 아, 그렇긴 하네요. 저기 뭐 눈이 딱 보이고 이런 식으로 거북이처럼. 이런 모양을 찾기도 힘들겠어.
이런 돌들은 강에서 몇십 년 동안, 몇천 년 동안 수마된 돌이어가지고, 이렇게 너무 좋을까 싶어서 시방 안 쓰나 봤는데,
깎인 것도 뭔가 진짜 인위적이지 않게 부드럽게 깎였네요. <laughs> 애들 놀러 오면 잘 가지고 놀겠네요, 아주.
이런 곳에는 이제 구경 온 사람들 앉아서 쉬어갈 수 있도록 해가지고 돌을 나눈 거고,
간단하게 돌을 놔두시고,
이런 것은 평석이라고 그냥
평석, 편평한.
이게 판판해야 평석이라고.
진짜 여러 가지 돌들이 많네요.
이런 나무들은 좋은 편에 속하는 나무들이
이렇게 퍼지는 이런 나무들. 이거를 모양을 직접 만드신 건가요? 아니면은
산에서 직접 가져온 거나 자연스럽게 지가 이루어지는 거 만드는 거 전지만 했었다는 거죠. 만드는 거.
전지만 하고 이미 모양은 만들어져 있었다. 그럼 저 뒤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인가요?
마찬가지 전부 다 산채이기 때문에 재배성이 아니고 산채이기 때문에.
아, 그럼 모양을 틀어서 만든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겠네요.
그러죠. 지금 임의적으로 분재같이 그렇게 막 고리를 하고 수영을 잡고 그러는 것은 없었지. 그대로.
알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는 입구도 아닌데 이렇게 그 뭐지? 입구석처럼 이렇게, 아, 입석이라고 하나요?
입구, 입석.
입석이라고 해놓은 이유가 있나요?
아니, 이제 차, 아니, 이제 돌이 좋으니까.
돌이 좋으니까. 진짜 근데 이게 자연석이죠, 이것도.
자연석이.
인조 깎은 것도 아니고. 이런 돌을 찾기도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이 입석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은 이 돌 같은 경우는 물학이라고 하는데,
도락? 아, 물학.
이게 옛날에 사라진 저 산속 마을에 어른들이 쉼터에서 놀면서 장난삼아 봤던 걸 그걸 이제 하나 가지고 사가지고 왔는데, 이런 것은 자연석이 그대로 파져 있기 때문에 참 값어치가 있는 돌이에요.
오, 직접 한 게 아니라 자연석으로 자연스럽게 파진 거다.
아니, 자연석이 파진 게 아니라 자연석에다가 옛날 어른들이 놀면서
아, 어른들이 판 거다. 어차피 그것도 인위적인 거 아닌가?
철들을
<laughs> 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쪽 안쪽으로?
이쪽으로
아, 이쪽 바깥쪽으로요? 알겠습니다.
해가지고 내가 여태까지 한 몇십 년 동안 모아놓은 돌들을 이렇게 이제 정원을 해놨는데,
그래서 바로 도로 옆이라 사람들이 보고 오고 가면서 지인들이나 뭐 예쁘다, 잘했다, 뭐 이상하다 이런 말씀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떤 말들을 제일 많이 들으셨어요?
그런 말도 듣고 잘 해놨던 말 듣고 판매도 하고
이렇게 해서 그런 판매량이 늘긴 했나요?
예,
오.
필요 없는 사람이 달라고 그러면 하나씩 주고.
여러분, 산불을 조심합시다. 산림은 우리들에게 맑은 공기와 깨끗한 물을 줍니다. 산림 내에서 취사행위, 무수행위는 일체 하지 못합니다.
이런 돌들은 자연석이어가지고 전부 다 하나하나 개성 있고 돌 다 개성 있는 돌들이라서
저거는 자연석이 아니잖아요.
참 그게 합격 저건 자연석이 아니고
학독 네모난 거. 저거 빼고는 나머지는 뭐 다 자연석.
막 지나가면서 지금처럼 막 이야기하고 지인들이 막 뭐 일거리도 맡기고 막 그러는 거로 보이는데 이런 일들이 꽤 많으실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이렇게 예쁘게 조성을 해놓고 이 앞에 꽃들은 무슨 꽃인가요? 아, 유채꽃.
유채꽃이라고 이게 어디서 날아와 가지고 나오는 건데,
아, 인위적으로 심은 게 아닌가요?
그 전에 한번 심었던 건데 씨가 날려가지고 날아가지고 이렇게 한 것이고, 이돌 같은 경우는 하트석으로 좀,
아, 하트. 아, 모양이 또 그렇네요.
또 이런 돌들은 평석이라고 돌이 깨끗해가지고 엄청 좋은 돌이에요.
나중에 이런 고여있는 물들은 제거를 하실 거죠? 없애실 거죠?
그렇죠. 없어지.
네. 오, 저 돌 진짜 진짜 특이하네요, 이거.
이런 돌 같은 경우는
이거는 어디서 구하신 거예요, 이거?
이건
아니, 그 왼쪽 거. 네, 그거.
강에서 구해놓은 건데, 강 물속에서 구해온 건데,
강에서? 물속에서? 너무 특이하네. 그 옆에 꽃도 뭐 타조처, 아니, 그 낙타처럼.
이런 것은 산 모양으로 가지고 이런 돌들이 이렇게 자연석에 질도 단단하고 이런 돌들이 참 흔치 않죠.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는 돌에 대해서는 좀 자부심이 있으신 것 같아요.
돌에 대해서 내가 조금
<laughs> 알겠습니다. 저 안쪽에도 보니까 하트석처럼 좀 비슷하게 또 있긴 하네요, 저기.
저건 이제 산석이라고 해가지고 산에서 나는 돌이 질이 약해가지고 심어놓은 거고.
산석. 아, 질약한. 그래서 지금 여기 앞에서도 뭐 평석도 보이고 뒤에 학독도 보이고 이렇게 자, 한 바퀴를 돌면서 지금 소개를 드렸습니다. 잠깐 지나가는 차량 때문에 영상이 잠깐 멈췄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앞쪽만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봤는데 나중 영상에서는 자, 뒤쪽에 있는, 여기가 영상이 끝이 아니라고 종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뒤쪽에 있는 나무들이나 공간들도 한번 소개를 같이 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1차 사장님과 함께하는 제 소개, 정원 소개 영상은 종료를 하도록 하고요. 자, 다음 영상으로 해서 쇼츠나 뭐 판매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부분의 제 그 나무들 같은 경우도 같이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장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한번 해주세요. <laughs> 자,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